네, 지혜님 <laughs> 괜찮으세요?
이거 괜찮을 수가 없어요. 저의 지인들과 제가 있는 모든 에이치알 모임과 헤드헌터들의 가장 HOT한 이슈예요.
사건을 한번 정리해 주시죠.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해요. 입사할 때 안 하고 승진하면서 레퍼 체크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승진을 하면서 네, 여긴 하나 봐요.
보통 근데 이게 승진을 할 때도 레퍼런스 체크를 하나요?
할 수는 있어요.
어,
왜냐면 이제 임원이 갖는 그 의미가 있으니까 모든 조직에서 레퍼 체크를 했는데 이분이 거쳐왔던 모든 재직회사가 직전 회사 제외하고는 전부 허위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학교를 졸업하고 뭐 석사를 하고 A 뭐, 뭐 A사에서 일하고 B사에서 일하고 뭐 중간에 창업도 하고 막 그러다가 예, 그거 가다가 그러다가 뭐 K사에서 일하다가 이 회사로 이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학사 졸업 이후 이 K사 사이에 모두가 허위인 거예요.
음. 굉장히 다양한 경력이 있었는데,
레포 체크를 했는데 사기, 그냥 사기, 사기.
아니, 이건 거의 사기 아니에요, 사기? <laughs> 이 정도면, 사-
어, 그래서 퇴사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서 퇴사하면 개인 입장에서는 그냥 아, 난 딴 데 가면 되지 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어, 그렇게까지 뻔뻔할까 싶을 수도 있는데 보니까 이분이 K사에서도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
음. 같은 이유로 레퍼런스 체크 하다가 걸려서 나오신 거예요?
예, 예, 재직해, 예, 걸려서. 그걸 근데 똑같이 그 이력서로 이제 대기업에 들어간 거죠. 아마 대기업은 레퍼 체크를 좀 덜 한다는 좀 인식을 가지고 접근했을 수는 있어요.
아니, 근데 왜 근데 그곳에서는 레퍼런스 체크를 안 했던 거예요?
은근 귀찮고 하니까 안 하는 데도 있긴 해요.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대기업에서 좀 티오를 가지고 경력직을 뽑거나 이러면 마치 공채 뽑듯이 이렇게 하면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음, 음.
근데 좀, 좀 신기한 거는 레퍼 체크를 안 하면 증빙 서류라도 좀 꼼꼼히 받는 편인데 재직 서류도 안 받았다는 건 좀, 그러니까 경력증명서도 안 받았다는 건 좀 신기하긴 한데 몰라, 조작했나?
맞아요.
아무튼 오전 내내 뭔가 제가 속해 있는 온갖 산업, 에이치알 담당자 모임, 헤드헌터들의 어 그냥 쫙쫙쫙 퍼지고 있는 중이에요.
난리가 나게 뒤집어졌겠네요.
왜냐면 이 사람 퇴사했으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아, 그러네요.
응.
어딘가로는 가긴 갈 텐데.
어, 지금 가장 HOT한 블랙리스트예요.
아니, 근데 그렇게 두 번이나 그런 이유로 나왔는데 또 갈 수가 있을까요?
응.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을 한 사람은 세 번도 해요. 아니, 누군지 알겠는, 알겠는데 이 사람이 그랬던 자기 이력을 또 허위로 바꿔버리면 못 찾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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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피할 수 있게 직무라도 알려줘라 했던 담당자가 실명을 알려주더라고요.
그러게요. 어. 아, 직무는 땡땡땡 이렇게.
어, 땡땡땡 이렇게.
<laughs> 땡땡땡 조심하라.
어, 좀 시, 실명으로 돌고 있는 중이죠, 지금.
이렇게. 굉장히 약간 간이 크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아, 그 뭐라 그러죠? 리플리 증후군이라 그러나? 왜 거짓말을 하면, 하는, 하면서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는. 이건 그러니까 뻔뻔하다의 영역이 아닌 거죠.
음, 음, 음.
이 정도까지면. 왜냐면 자기 이력 온라인 만천하에 공개해놓고 막 강사, 외부 강사로도 활동하시고 막 그런 분이에요.
음. 아니, 본인이 그럼 그 직무에 대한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강의를 하신 거예요?
음.
사람이 뻔뻔하다의 수준의 문제가 아닌 거죠.
정말, 어, 이거는 정말, 그냥 이 사람은 뭐, 그런 법적인 처벌은 받지 않는 거예요?
음. 뭐 회사가 뭔가 소송을 제기해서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애매하긴 하죠.
음, 음,
법적으로 뭔가를 제기하긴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닌데 이거를 그러니까 형사로 보면은 이제 그 정말 사기죄인 거고, 근데 사기죄로 가면 형사로 보면은 정말 이 사람이 처벌을 받을 만큼의 중한 범죄 사실을 가지고 있냐, 이 과정에서 너네가 정말 제대로 했는데 얘네가 이런 거냐, 뭐 이런 것도 좀 다툼의 여지가 있고, 민사는 뭐 거의 성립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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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건 아니고.
뭐 이 사람 때문에 본 피해라는 게 선명하지가 않으니까 어, 이건 피해가 선명하지 않으면 민사는 성립이 안 될 거예요.
아, 근데 그, 그분의 이제 밑에서 일하시던 분들은 굉장히 뭔가 신경이 복잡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사기당한 거, 사기당한 거. <laughs> 그냥 사기당한 거 이거는. 밑에 그 팀원들에게는 그냥 사기죠. 이거는 사기.
아니, 근데 이거는 그 보- 사기를 친 본인도 문제지만 뭔가 레퍼런스 체크를 조금 진짜 지인을 통해서라도 했으면은 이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분이 다니는 회사와 그 전 회사 모두 굉장히 크고 유명한 회사고, 이분이 다녔다고 허위 기재한 회사들도 규모가 크진 않지만 어쨌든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 이분이 졸업한 대학도 어쨌든 요 회사들의 굉장히 다수의 알람나이와 재직자를 보유한 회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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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 사실 실제로는 학력이 석사인데 석사도 아닌 거예요. 아니래요. 졸업을 안 했대요. 랩에 다닌 기록은 있는데 졸업을 안 한 거예요.
입학은 하셨지만 졸업을 안 하신 거예요?
그건 교수님이 확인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졸업 안 한 거는. 그러니까 정말 학사, 거품 위에 쌓아 올린 커리어.
와우.
학사 이후 모든 것이.
진짜 이 거품, 거품이 한순간에 지금 쫙 꺼지신 거네요.
응. 그러니까 밑에 이렇게 톡 터지니까 그냥 와르르.
아니, 근데, 아니, 그 정도면 약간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나 아니면 인사팀을 통해서 전화 한 번이면 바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이거 내가 제가 보기엔 이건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던 건데 그런 게 있어요. 레포책이 아예 프로세스로 되어 있지 않으면 분명히 그랬을 거야.
음, 음,
그냥 이분이 면접을 봤을 때 평가가 너무 좋았겠죠.
음.
원래 사기꾼들이 말을 잘해.
아오, 또 말을 또 이렇게 잘했으니.
워낙 평가가 좋으니까 아무래도 레포책 이런 거 고민하지 않고 넘어갔을 거고, 그랬으니까 오히려 그 이전 회사에서는 이제 그, 아, 좋은 말이 생각이 안 나.
음.
우리 아들이 볼 수도 있는데,
하세요, 그냥. 피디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음, 그 이전 회사에서는 굉장히 쉽게 <laughs> 됐는데 이 회사로 와서 여긴 대기업이니까 사실 대기업은 이 직무 역량 말고도 여러 가지 어떤 경쟁력이 관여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뭐, 뭐 사내 정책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아마 임원 승진 대상까지 됐었겠죠. 그러니까 임원 승진 대상이 됐다는 건 되게 잘했다는 거예요.
그러게요.
어.
아, 근데 내부적으로 그렇게 잘했지만 거품 위에 쌓아 올린 커리어였기 때문에.
음, 거품에 쌓아 올린 커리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분이 어쨌든 실제로 다녔던 회사에서 이게 밝혀지기 전까지 평가가 나쁘지 않았다면 사실은 우리 이제 우리 사회의 스펙 중심 문화를 한 번 더 <laughs> 되짚어 보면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이분 진짜 그런 이런 거짓말만 아니었으면 어쩌면 되게 좋은 평가를 받았을지도 모르는, 어, 그쵸.
음. 어, <laughs> 이것도 반성을. 음, 그냥 본인의 능력 자체는 있으시는 분인데,
블랙리스트 퍼지고 있긴 하지만 어딘가에 이제 이런 분을 품어줄 큰 뜻을 가진 분이 계신 하겠죠, 뭐 어딘가에.
아, 아, 근데 굉장히 뭔가 약간 씁쓸하네요.
음.
뭔가 스펙 중심의 우리 사회도 그렇고.
뭐 이렇게 이렇게 약간 학력 허위 쪽 기록이 있는 기업 리스트를 이렇게 쭉 가지고 이런 기업에 apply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걸려도 자르기가 되게 쉽지 않잖아, 이런 회사에서는.
아, 아, 그들도 그랬기에.
어, 얘를 내보내면 대표가 같이 나가야 하는 약간 오묘한 상태가 오기 때문에 이게 뉴스 뒤져가지고 어, 학력 위조 기록이 있었던 기업을 이렇게 딱 list up 한 다음에 요런 데 중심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면 제 생각에는 예.
<laughs> 어, 약간 이거 되게 뭔가, 뭐, 이거 현답인가요? 현답이라고 해야 되나? 아, 임원 승진을 앞두고 모든 걸 잃으셨네요.
음, 그럼요. 아주 핫합니다. 지금 난리 났어.
여러분, 레퍼런스 체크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좀 레퍼런스 체크를 미리미리 꼼꼼히 해서 이런 사태를 좀, 음, 음,
맞아요. 뽑을 때 있어야 돼. 뽑을 때 이게 제가 저희 회사 헤드헌팅도 하잖아요.
음,
잡플래닛 헤드헌팅도 하는데 헤드헌팅 하시다가 중간에서 드랍되는 후보자들이 있어요.
음, 어,
혹은 입사했다가도 저희 쪽에서 개입해서 드랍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레퍼런스 체크 하다가 이렇게 허위 사실이 들-, 밝혀지는 약간 이런 경우인데 약간 뇌피셜 및 체감, 통계는 아니고 진짜 한 백 명 중에 세 명, 한 삼 퍼센트는 꼭 허위 사실 경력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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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요?
허위 경력이 있어요. 예.
백 명 중에 세 명씩이나요?
생각보다 정말 일해보지도 않는 곳의 경력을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특히 막 경력차 십 년 이상인데 십 년 이상의 사람의 첫 직장을 누가 알 거예요?
음,
그건 레퍼런스 체크도 안 해요.
그쵸, 그쵸. 음,
왜냐 거기까지는 레체크도 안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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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refer check도 안 가. 그러니까 막 얘 되게 막 엄청 새끈한 혹시 이런 분이야? 막 약간 이런 회사로 커리어 스타트를 보통 잡죠.
어, 아, 생각보다 허위 사실을 쓰시는 분들도 많네요.
응. 많아요. 많고 그러다 걸려서 잘리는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헤드헌터 분들도 후보자 추천할 때 기업이 따로 요청 안 해도 좀 큰들이면은 알아서 자기들이 지-, 레퍼런스 체크 해보시기도 해요.
음, 음, 음. 음,
요렇게 블랙리스트 놓고. 사실 이, 이분이 만약에 헤드헌터를 찾아간다고 해도 어 당신은 이거 허위 사실 이렇게 말 안 해요.
음,
그냥 이력서 받고 아, 얘 좋은 곳 있으면 추천드릴게요 한 다음에 연락 안 하죠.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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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굳이 부딪힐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분하고. 음, 음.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지난주에 했던 레퍼런스 체크의 중요성을 이렇게 <laughs> 다시 한번 몸소 깨닫네요.
블랙리스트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범죄자가 많습니다, 시장에.
맞아요.
매주 미치겠어요.
재밌다고, 재밌는 핫 이슈를.
어. 매주 미치겠어.
<laughs> 다음 주도 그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제가 재밌는 것도 하나, 하나 물어가지고 올게요.
네, 끝.
끝.
어. 네, 여러분 유튜브 재밌게 보셨나요? 취업과 이직에 관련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잡플래닛 홈페이지에 여러 강좌들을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잡플래닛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취업 준비는 항상 맑음입니다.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